스마트한 생활 Wi-Fi 유무선 공유기. 이 제품은 ipTIME 유무선 공유기 에이엑스 육공공공엠입니다. 이 제품은 네 개 이상의 안테나를 갖추고 있으며 최대 무선 속도는 육천 메가비피에스에 달합니다. Wi-Fi 육, 팔백이 점 일일 엑스 규격을 지원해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. 듀얼 밴드 기능으로 오 기가헤르츠 대역에서 사천팔백사 메가비피에스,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에서 천백사십팔 메가비피에스의 속도를 자랑합니다. 램 용량은 오백십이 메가바이트로 여러 기기가 동시에 연결되어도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와 보안 설정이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크기는 이백삼십 곱하기 백육십 곱하기 사십이 점 칠 밀리미터로 다소 큰 편이지만 강력한 성능 덕분에 넓은 coverage를 자랑합니다. 전반적으로 ipTIME 에이엑스 육공공공엠은 고성능과 사용 편의성을 겸비한 프리미엄 공유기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네티스 에이엑스 삼공공공 기가비트 듀얼밴드 mesh Wi-Fi 육 유무선 공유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dual core 프로세서를 탑재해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. Wi-Fi 육, 팔백이 점 일일 엑스 규격을 지원하여 더욱 강력한 신호와 넓은 coverage를 자랑합니다. 안테나가 네 개 이상 장착되어 있어 집 안 구석구석 안정적인 Wi-Fi 연결을 보장합니다. 크기는 이백삼십삼 곱하기 백육십사 곱하기 구십이 밀리미터로 공간 활용도 용이하고 설치 또한 간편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특히 대기 전력 소모가 쓰리 더블유로 경제적이며 최대 소비 전력도 구 점 육 더블유에 불과해 효율적입니다. 또한 무상 에이 에스 기간이 삼 년으로 제공되어 사용 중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속 인터넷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티피링크 트라이밴드 기가비트 Wi-Fi 식스 이 공유기, 모델명 아처 에이엑스 이칠오오입니다. 이 공유기는 최신 Wi-Fi 육 기술을 지원하며 최대 오천사백 메가비피에스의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. 특히 tri-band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가 동시에 연결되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안테나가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어 넓은 coverage를 제공하며 다섯 개의 포트로 다양한 연결이 가능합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를 통해 엔에이에스 기능도 지원해 개인 클라우드 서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. 설치는 매우 간편하고 직관적인 전용 앱을 통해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고성능 quad-core 씨피유와 오에프디엠에이 및 무엠아이엠오 기술을 활용해 다중 접속 환경에서도 빠른 속도를 유지합니다. 가정에서 고속 인터넷을 필요로 하는 사용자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.